자, 그때 예수님께서는 성전으로 향해 올라가셨어요. 근데 우리가 성전하면 교회당, 예배당처럼 생각하는데 아니고 그 하나님의 전이 건물이 하나 있고 그 주변에 담이 서져 있는 그런 구조로 이 당시엔 돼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모든 사람을 내쫓으시며, 이거는 이런 예배당 건물 안에 들어와서 그렇게 하신 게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예수님께서 성전에 들어가셔서 뭐 이것은 마당에 들어가신 걸 말하고요. 매매하는 사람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 이게 뭐하러 돈 바꾸는 자가 여기 있을까요? 공항도 아닌데, 외환 바꾸는 것도 아닌데, 이게 이 당시에 성전에 드리는 돈은 성전에 통용되는 돈만을 드리라고 그렇게 가르쳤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헌금하려면 여기서 쓰는 돈으로 바꿔서 드려라. 이렇게 해놓고 그 돈을 바꿀 때 폭리를 취하는 거예요. 돈 바꾸면서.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제일 작은 제물이 비둘기예요. 그래서 비둘기를 거기서 팔아요. 뭐 비둘기 사다 길르라는 게 아니고 제물로 드리려고 양과 소를 파는 사람도 있고 이런 겁니다. 어, 멀리서 짐승을 가져오는데 가져오는데 수고롭고 하니까 그러지 말고 성에 들어와서 성전에서 파는 거를 사서 하나님 앞에 드리면 이건 제사장들이 다 검사해서 흠도 없고 점도 없고 하나님 앞에 열납되는 것이니 그렇게 하거라. 그렇지 않고 멀리서 가져오는 소들은요, 붙잡고 아유 오늘하고 이거 발굽이 상했네, 이건 제물로 안 되네 하고 거절하고 이런 제도를 뿌렸어요. 그러니까 아유 그럴 바에 그냥 성전서 좀 돈 더 주고 사자, 이렇게 해가지고 성전이 완전히 장사터가 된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나오는 자릿세들을 누가 받습니까? 해가지고 대제사장의 소유물로 들어가고 막 이렇게 됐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걸 내쫓고 책망하시고 하니까 결국 누가 뒤집어집니까? 그 교계의 실권을 잡고 있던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죽이기로. 자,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성전을 청결하게 하셨는데 그러시면서 십삼 절 보니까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도다 하시니라. 자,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다. 이 말씀은 밑에 보니까 어, 이사야 오십 장 칠 절로 이렇게 어, 소개가 돼 있는데 어, 나중에 읽어보세요. 거기에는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만민이라는 것은 많은 사람이란 뜻이 아니라 온 세상 인류의 기도하는 집이다. 모든 족속들, 모든 인종이 모여서 기도하는 집이 되리라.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해요. 그러니까 예언이에요. 그 당시 상황이 아니라 내 집은 모든 이방인들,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이방인들이 와서 마음껏 내 앞에 기도하는 그런 집이 될 것이다. 그런 예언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오심으로써 그게 성취되지 않습니까? 어, 주님의 복음이 땅끝까지 전해져서 모든 이방인들이 주님 앞에 나오는 그런 결과를 가져왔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걸 암시하시면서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가 어떻게 어, 강도의 소굴로 만들고 있느냐 하시면서 책망을 하신 것이고요. 자, 그러고 나니까 무슨 일이 벌어졌습니까? 마태복음의 특이한 기록인데 십사 절, 맹인과 저는 자들이 성전에서 예수께 나옴에 고쳐주시니, 어, 장사치들이 그 자리를 점령하고 이러고 있을 때는 이들이 주님 앞에 다가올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성전을 청결케 하니까 비로소 맹인과 저는 자들이 성전에서 예수께 나옴에 고쳐주시니, 장사 소굴을 청결케 하시니까 비로소 주님의 영광이 거기서 나타나고, 어, 맹인들조차도 주님 앞에 접근해서 고침받을 수 있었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그 어린아이들의 찬양이에요. 십오 절 보니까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하시는 이상한 일, 놀라운 일과 또 성전에서 소리질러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하는 어린이들을 보고 노하여, 또 둘째 놀라운 일은 어린아이들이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하면서 찬양을 해요. 이걸 보고 감격하고 같이 찬양을 하고 그래야 마땅할 텐데 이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노했다 그랬어요. 마땅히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아름다운 일이 벌어지고 있는데 그걸 보고 노해요. 왜 노합니까? 자기들의 이익이 침해당한다는 거예요. 권위를 자기들이 뺏겨버렸어요. 자기들이 제, 어, 성전을 다스리고 다 하는데 그걸 뺏겼어요. 그때 노해서 예수께 말하되 그들이 하는 말을 듣느냐? 저 어린애들이 뭘 하는지 듣냐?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하면서 외치는데 그거 말려야 되는 거 아니냐 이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의외로 그렇다. 어린아이와 젖먹이들의 입에서 나오는 찬미를 온전케 하셨나이다 함을 너희가 읽어본 일이 없느냐. 어린이들이 찬양하는 그 찬양은 꾸밈이 없고 정확한 것이다. 성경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다는 걸 주님이 지적하시면서 그 말이 맞다는 거예요. 그러고 십칠 절 보니까 그들을 떠나 성 밖으로 베다니에 가서 거기서 유하시니라. 주님은 자기에게 다가오는 맹인 저는 자들, 어린이의 찬양 전혀 나무라지 않고 다 받아주셨어요. 그런데 주님을 대적하고 자기들의 권세로 세력을 유지하고 했던 그들은 주님이 떠나셨다 그랬어요. 그들을 떠나서 베다니에 가서 거기서 유하시니라. 그래서 주님은 항상 떠나는 그런 상대가 있고 또 보살피는 상대가 있고 그랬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성전을 청결케 하신 이 사건을 보면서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을 돌보고 주님께서는 무엇을 기뻐하시는지 우리가 되새겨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